최근 각 CPU 및 에이피 제조 업체들이 치열한 전쟁을 벌이고 있습니다. 나노 공정 미세화와 그에 따른 파운드리 업체 간의 경쟁도 서로 사활을 걸고 있는데요. 이 씨피유는 어떤 역할을 하길래 성능의 차이가 날까요? RISC와 CISC 구조의 차이는 무엇일까요?
안녕하십니까? 아재너드 오작가입니다.
안녕하세요. 아재너드 투디입니다.
이번에도 그 단도직입적으로 한번 물어보겠습니다.
아, 뭐 또.
애플의 엠원은 왜 저렇게 성능이 좋습니까? 인텔이나 AMD 같은 전문 그 CPU 업체도 아닌데 말이죠.
그거는 저번에도 그 제가 한번 간략히 설명드렸듯이 그 자사 제품들에만 사용되고 그러다 보니까 이게 그 하나로 통합하고 그 최적화하고 용이한 부분들이 많다 보니까요.
아니 그러면 인텔이나 AMD 등도 그렇게 만들면 되는 거 아니에요? 자기들이야말로 그 CPU 전문 업체인데 따라서 만들면 되는 거 아닙니까?
아니 그게 그 뭐 아처럼 되면 뭐 아무나 다 만들게. <laughs> 그 왜 애플의 엠원이 그 성능이 잘 나오고 그 다른 경쟁 업체들이 그 따라하기 어려운지는 그 뭐 다음에 차차히 알려드리도록 하고요. 오늘은 그보다 먼저 그 CPU 구조에 대한 얘기부터 한번 해보겠습니다.
CPU 구조요.
예. 그 일단 그 씨피유가 하는 일부터 알아보겠습니다.
네.
그 저번에도 한번 잠깐 언급했듯이 이 씨피유는 매우 빨라요.
그렇겠죠?
그 컴퓨터에 사용되는 부품 중에서는 이제 가장 clock수가 높아요. 이 clock이라는 거는 그 일 초당 그 몇 번의 실행을 하는지를 나타내는 것으로 생각하면 됩니다. 그 초당 삼 기가헤르츠라고 하면은 일 초에 그 삼십억 번의 실행을 할 수 있다는 것이지요.
삼십억 번이요.
예. 다만 그 요 실행이라는 것이 그 정확히 일 clock당 한 번 이루어지는 건 아닙니다.
하, 처음부터 뭐 복잡한 것 같은데 그 초당 그 몇 번의 실행이라고 하더니 또 뭐 일 clock당 한 번의 실행은 아니라고 하니
아, 그게 그 정확하게는 그 씨피유가 그 일 초에 그 생각하는 횟수라고 뭐 보면 될 것 같습니다.
생각하는 횟수요?
예. 그러니까 그 철수가 그 영 점 일 초에 한 번씩 생각한다고 하면은 그 일 초에 열 번 생각을 하겠지요.
네.
그러면 이거는 이제 clock 주파수가 십 헤르츠가 되는 겁니다.
페르츠요.
예. 그러면 그 철수 친구 만수는 이제 영 점 이 초에 한 번 생각한다고 하면은 오 헤르츠가 되고 그 오 헤르츠인 만수보다는 철수가 더 빠릿빠릿한 거 아니겠습니까?
그렇겠죠.
근데 이게 생각을 한 번 한다고 한 번의 결과가 다 나오는 건 또 아니에요. 그 뭐 일 더하기 이 같은 거는 뭐 한 번 생각에 바로 결과가 나오지만 뭐 사십육 곱하기 팔십사 이러면은 뭐 철수가 여러 번 생각해야 되는 거 아니겠습니까?
아, 그거는 그 철수가 우리 같은 인간이니까 그래서 그런 거고 컴퓨터는 한 번에 딱 나오는 거 아닙니까?
아, 아, 그렇지 않습니다. 그 씨피유도 그 덧셈보다 곱셈이 그 훨씬 더 오래 걸려요.
아, 그래요?
예. 그 과거 그 팔 비트 시절에는 그 아예 그 씨피유의 그 곱셈 기능 자체가 없었어요.
곱셈 기능 자체가 없다고요?
예.
정말요?
예.
아니 그 어렸을 때 오락실 게임이나 그 팔 비트 게임기 같은 게임들 보면 한 판 끝날 때마다 그 보너스 점수 곱하고 그런 거 나오는데?
아, 그 곱셈은 그 덧셈의 반복 아니겠습니까? 그리고 또 우리가 쓰는 십진수는 그 자릿수가 하나 늘 때마다 열 배씩 증가하잖아요.
그렇죠.
이렇듯이 이제 컴퓨터는 이진수이기 때문에 이 자릿수가 하나 늘면 그 두 배가 됩니다. 이런 방법을 이용하는 거예요.
곱하기 삼은요?
이거는 그 자릿수를 하나 증가시키고 그 숫자를 한 번 더 더하면 되지요.
뭐 실제로는 딱 이렇지만은 않고 뭐 또 이건 좀 정수고 또 이제 그 소수 같은 것도 고려할 게 많지만 아무튼 큰 원리는 이렇습니다.
아니, 그 저 뛰어난 컴퓨터도 이렇게 계산한단 말입니까?
어, 그 물론 그 대부분의 그 십육 비트 씨피유부터는 그 곱하기 뭐 나누기 이런 기능을 가진 명령어들이 추가되긴 했어요. 이렇게 칩 자체의 그 내부적으로 최적화된 기능을 갖고 있고 이것을 이용해 처리하는 것을 이제 하드웨어적으로 처리한다고 합니다.
하드웨어적 처리요?
예. 그 반대로 앞에서 말한 것은 이 프로그래밍을 통해 이제 소프트웨어적으로 처리하는 것이죠. 그 당연히 그 하드웨어적으로 처리하는 게 그 프로그램으로 처리하는 것보다 빠릅니다. 그 우리 옛날에 뭐 그 하드웨어 가속 뭐 이런 말 많지 않았습니까?
아, 그렇죠.
요즘 뭐 그래픽카드는 이제 기본이다 보니 아예 이런 말 필요가 없는데, 예.
네, 광고 많았었죠.
그 아무튼 이제 씨피유가 하는 일은 이렇게 그 연산을 하는 거예요. 그 각종 뭐 숫자 값을 더하고 빼고, 그 우리가 문서 작성 시에 그 각 문자들도 다 그 문자마다 고유의 번호가 있고, 그리고 뭐 그림 파일이나 뭐 동영상이나 뭐 게임 화면 같은 것들도 각 그 픽셀은 다 그 숫자로 구성되어 있는 거고, 그 사운드도 다 그 파형을 숫자로 변환해서 그 메모리에서 읽고 쓰고 하는 것이죠. 그 튜링 머신이라고 그 앨런 튜링이 제시한 모델인데, 그 현대 컴퓨터는 다 이 튜링 머신의 모습을 하고 있습니다. 이 튜링 머신이라는 건 간단해요. 그 무한한 테이프가 있고 그걸 한 줄씩 읽는 기계가 있고 읽은 값을 그냥 둘 것인지 아니면 변화를 줄 것인지 딱 그뿐입니다.
아니, 그렇게 단순한 것이 지금의 컴퓨터라고요?
예. 그 지금의 컴퓨터도 이제 극단적으로 이제 비트 단위로 나눠서 보면은 결국 영이나 일이 들어오면 이걸 그냥 바꿀 것인지 그냥 둘 것인지에 대한 조합으로 나눌 수 있습니다. 그 이렇듯 씨피유는 이제 어떤 값을 더하고 빼고 곱하고 뭐 이런 걸 하는 건데, 그러니까 이 값을 이렇게 CPU 내부에서 연산합니다.
네.
이렇게 각종 연산에 사용될 값을 담는 공간을 그 레지스터라고 합니다.
레지스터요.
예. 그러니까 우리가 씨피유를 뭐 십육 비트, 삼십이 비트, 육십사 비트 이렇게 구분하잖아요.
그렇죠.
이 구분의 기준이 바로 이 레지스터의 크기를 뜻합니다.
그 레지스터의 크기를 뜻한다고요?
예. 그러니까 이 레지스터가 삼십이 비트면은 삼십이 비트 씨피유고 이 레지스터의 크기가 육십사 비트면은 육십사 비트 씨피유가 되는 겁니다.
아, 그런 식이군요. 예.
그러니까 즉 한 번에 취급할 수 있는 수의 크기를 말하는 거거든요.
네네.
이 씨피유는 그 레지스터 간의 연산은 매우 빠릅니다. 뭐 더하기 빼기 등은 이제 보통 일 클럭 안에 처리되고요. 곱하기 나누기 등도 이제 몇 클럭 안에 계산이 돼요. 다만 이 레지스터는 그 씨피유에 내장된 것이다 보니까 용량이 많지 않습니다. 뭐 많아봐야 뭐 정말 수십 개 정도고요.
네.
그렇기 때문에 이제 프로그램과 그에 따른 데이터들은 외부 메모리, 즉 그 램에 담아두고 씨피유는 이 메모리에서 수행할 명령어와 그 데이터를 불러오는 거예요.
이제 램이 나왔군요.
예.
<laughs>
그러니까 이 램이라는 거는 그 데이터를 담은 일차원 공간이에요.
일차원 공간이요?
주소, 예. 일차원으로 쭉 있는 거예요, 그냥.
음,
주소가 있고 그 안에 값이 있는 겁니다. 이 안에 그 씨피유의 명령어와 그 처리해야 될 데이터가 있고 씨피유는 이걸 불러와서 명령어를 실행하고 결과값을 다시 메모리에 담습니다. 근데 이 램, 이 메모리는 씨피유만큼 clock 수가 높지 않아요. 그래서 이제 명령어 값을 불러오고 처리를 했는데 다음 명령어와 데이터가 아직 오지 않는 병목 현상이 생기는 거죠.
병목 현상이요.
예. 그래서 이 병목 현상을 최대한 줄이기 위해 있는 것이 바로 그 캐시 메모리입니다.
그 엘투, 엘쓰리 캐시 이러는데 여기서 L이 뭡니까?
아, 이것은 그 캐시의 레벨, 그 즉 단계를 의미합니다.
아, 레벨이요.
예. 즉 캐시는 데이터를 이제 그 한꺼번에 받아서 저장해두는 그 메모리 공간이에요.
네.
그래서 낮은 단계일수록 씨피유에 가까이 있고 빠릅니다.
그러니까 보통 현재 그 일 단계, 이 단계 캐시는 그 CPU 내부에 있고요. 그 인텔의 경우 그 일 단계로 그 각 코어당 그 삼십이 킬로바이트의 그 데이터 캐시와 그 삼십이 킬로바이트의 명령어 캐시가 있습니다.
네.
그리고 이에 이백오십육 킬로바이트의 이 차 캐시가 코어별로 달려 있고요. 그 삼 단계 캐시는 그 각 코어가 공유할 수 있게 그 CPU 내부에 내장되어 있습니다. 이거 과거 그 싱글 코어 시절에는 그 뭐 이 단계, 삼 단계는 그 메인보드에 달려있기도 했었지만 최근에는 그 CPU 내부에 두고 각 코어들이 이제 같이 사용하는 식으로 되어 있죠.
그럼 이 캐시를 용량 많이 늘리면 되는 거 아닙니까? 램은 그 몇 기가바이트 하는데 고작 몇 킬로바이트가 뭡니까?
아, 이게 왜 그러냐면은 <laughs> 그 일반 메모리로 쓰이는 램은 그 다이내믹 램, 즉 디램입니다.
<laughs> 네. 아, 디램이요?
예. 이 디램은 그 대용량으로 만들 수 있고 이제 가격은 상대적으로 저렴하지만 대신 느려요. 반대로 이제 그 캐시 메모리에 쓰이는 램은 그 static 램이라고 해서 에스램이라고 합니다. 이게 예.
아, 그걸 에스램이라고 그러는구나.
그래서 이게 D, 디램보다 훨씬 빠르지만 가격이 매우 비싸고 메모리 크기도 디램만큼 그렇게 크게 만들 수가 없어요. 이렇게 그 현재의 컴퓨터는 그 에스에스디나 그 하드디스크 등에서 그 프로그램과 메모리를 불러와서 그 램에, 그리고 거기서 또 캐시 메모리, 그리고 또 CPU에서 처리를 하고 다시 또 메모리에 넣고 또 필요하면 또 에스에스디나 하드디스크 등의 외부 저장 공간이나 뭐 그래픽 오디오 장치 등에 전송하고 이런 과정의 연속이라고 볼 수 있는 겁니다.
그럼 그 RISC, CISC 뭐 이거는 뭡니까?
아, 이거는 그 명령어의 그 처리 구조에 따른 방식을 말하는데요. 그 RISC는 그 Reduced Instruction Set Computer, CISC는 그 Complex Instruction Set Computer라고 하는데, 뜻대로만 하면은 그 이제 뭐 축소된 명령어 집합 컴퓨터, 그리고 이제 CISC는 뭐 복, 복잡한 명령어 집합 컴퓨터 이렇게 해석할 수 있는데, 그러니까 이게 앞서서 말씀드렸듯이 그 현대의 컴퓨터 구조는 그 명령어와 데이터를 받아서 계속 처리하게 돼 있는데, 그 CISC는 명령어 하나로 그 여러 과정의 복잡한 기능을 처리할 수 있게 구성되어 있어요.
네.
그러다 보니 그 명령어의 길이, 즉 그 차지하는 비트 수가 제각각입니다. 보통 뭐 일 바이트부터 사 바이트까지 일정하지 않게 돼 있고요. 그 명령어 하나로 그 여러 기능을 한 번에 처리하다 보니 그 실행 시간이 이제 일 클럭 이상 걸리는 경우도 많아요. 또 명령어 길이가 일정치 않다 보니 그 다음 명령어의 위치를 찾는 별도의 과정이 또 필요하고 그 명령어를 해석하는 데도 좀 시간이 걸립니다.
네.
반면 그 RISC는 이제 명령어의 길이가 딱 고정돼 있어요.
고정되어 있다.
예. 그렇기 때문에 뭐 다음 명령어의 위치는 이제 고정적이기 때문에 그 다음 명령어를 찾기 위한 별도의 뭐 기능과 시간을 필요로 하지 않고요.
그렇겠네요.
예. 그래서 따라서 명령어 하나를 실행하는데 일 클럭이 걸립니다. 또한 그 복잡한 기능을 이제 그 한 번에 대신 그 느리게 처리하는 CISC에 비해 단순한 기능을 빠르게 대신 그 여러 번 실행해서 같은 결과를 얻는 구조입니다. 즉 RISC는 그 단순한 기능은 CISC에 비해 빠른 대신 그 복잡한 기능은 CISC에 비해 더 많은 과정을 거침으로 좀 더 늘릴 수 있는 거죠. 그 메모리 주소 A에 있는 값과 B에 있는 값을 더해서 C에 넣는다고 하면 CISC는 한 번에 이런 기능을 처리할 수 있는 명령어가 있어요.
네.
그래서 메모리 주소 A, 메모리 주소 B, C를 뭐 한 번에 그 해당하는 각 레지스터들에 넣고 한 번에 명령어로 결과를 얻어낼 수 있지만 대신 이 명령어 수행에는 그 수 clock이 소요됩니다. 반면 RISC는 첫 번째 그냥 A 주소에서 읽어와서 특정 레지스터에 넣고, 이 단계 그냥 B에서 읽어와서 특정 레지스터에 넣고, 삼 단계, 그걸 서로 더하고 사. 그걸 다시 주소 C에 넣는 사 단계를 거쳐요. 대신 각 단계는 일 clock에 이루어지고 그러면 사 clock에 처리가 되는 거죠.
아, 그럼 각각 어떠한 차이가 있는 겁니까?
그러니까 이 그 RISC는 그 명령어 개수가 이제 보통 상대적으로 CISC에 비해 적기 때문에 그 회로가 그 상대적으로 단순하고 그렇기 때문에 그 씨피유를 더 작게 그리고 더 저전력으로 만드는 게 가능합니다.
아,
반면 그 CISC는 이제 명령어가 많고 복잡하지만 그만큼 한 번에 처리할 수 있는 기능들이 많고요. 그래서 성능은 고성능이지만 씨피유가 크고 이제 전력 소모도 많지요.
그럼 그 결론을 내리면 그 인텔이나 에이엠디는 CISC에서 크고 고성능이고 arm은 RISC여서 작고 저전력, 뭐 이렇게 보면 되는 건가요?
예, 크게 보면 그렇게 생각하면 됩니다. 그 이전에 말씀드렸던 그 파워피씨도 RISC였고요. 다만 그 최근에 그 인텔이나 AMD 씨피유들은 그 CISC 명령어들도 그 내부적으로 그 RISC화된 명령어들로 분할해서 처리하기도 합니다. 따라서 현대에는 이것에 대한 구분의 경계가 좀 모호해졌다고 보기도 해요.
말씀 듣고 보니 그런 것 같네요.
예, 그 arm도 그 코텍스 에이 십오 같은 이제 고성능 고전력 제품이 등장하면서 그 과거와 같은 저전력의 메리트가 없어지자 그 Big Little Solution이라고 해서 그 저전력 저성능과 고전력 고성능 코어를 같이 넣어서 그 상황에 따라 역할을 분배하는 기술을 도입했습니다.
네.
최근에는 인텔도 이와 같은 기술을 도입하고 있고요. 이 부분들을 포함해서 그 씨피유의 성능 개선을 위한 각종 기술들은 그 다음 기회에 얘기해 보도록 하겠습니다.
네, 알겠습니다. 좀 복잡한 이야기였는데요.
<laughs> 예.
<laughs> 오늘은 그 씨피유의 기본적인 일단 구조에 대해서 먼저 알아봤습니다. 재미있으셨다거나 어, 유익하셨다면 구독과 좋아요 좀 많이 부탁드리고요. 다음에 더 좋은 내용으로 찾아뵙겠습니다. 지금까지 아재너드였습니다. 감사합니다.
감사합니다.
자, 영상 유익하게 감상하셨는지요? 다음 시간에 더 재미있고 유익한 영상으로 찾아뵐 것을 약속드리며 좋아요와 구독 부탁드리겠습니다. 지금까지 아재너드였습니다. 편안한 일상 되세요.